딱 보이는 풍경이 벙커 속에 나무를 심어놨네요. 빠지면 안 되겠습니다. 보기는 좋아요. 그린 상태가 뭐 육만 원짜리라고는 믿기가 어렵네요. 아, 그린 상태 좋습니다. 오, 유, 오, 잘 구른다.
와우.
안녕하세요, 쿤리입니다. 오늘은 파타비아 센츄리 골프클럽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센츄리 골프클럽으로 개장하고 이천십사 년에 파타비아 센츄리로 이름을 바꿨습니다. 위치를 보시면 그린우드 트레저 힐 파타비아 센츄리 세 군데가 같이 있어요. 뭔가 공통점이 보이시죠? 아, 가성비 골프장들입니다. 여기가 조금 파타야에서 멀어요. 길도 뭐 좀 별로고요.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. 한국 같으면 뭐 서울권이죠. 수도권도 아니고. 최근 리노베이션으로 깔끔해졌어요. 가격은 육만 원 그대로입니다. 극하케 합해서 가성비죠. 설계로 로버트 맥팔렌이라고 나름 유명한 설계가입니다. 코스 깔끔하고 어렵지 않습니다. 공 잘 안 잃어버려요. 가성비를 중시하는 초중급자 중장기 여행자들에게 권해드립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일 번 홀 내리막 파포 무난합니다. 벙커 넘기시는 게 편하고요.
갑순갑.
잘 간 것 같습니다. 잔디 상태 뭐 상당히 괜찮고 좌측 비어있는 공간을 이용해서 세컨 샷을 해줍니다. 오, 나름 계속 쳐다보는 게 뭐 잘 간 것 같죠? 어, 첫 홀 무난하네요. 그린 상태, 어우, 상당히 괜찮습니다. 야, 이 가격대에서는 뭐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컨디션이에요. 오, 나이스 파.
오케이.
두 번째 홀입니다. 미식 축구 골대처럼 나무 사이로 쏴야 되는데 나무 사이 옆에도 공간이 뭐 충분히 있어요. 이 골프장에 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공 잘 안 잃어버립니다. 왼쪽으로 왔는데 나무가 조금 걸치적거리네요. 돌려친다고 손으로
아이씨. <laughs>
하하, 핀을 그린 앞을 맞고 오른쪽으로 튀었어요. 그린 주변 상태가 뭐 딱 무난하네요. 아, 좋습니다. 편안해요. 오, 아, 근데 조금 어프로치가 그린 스피드를 아직 적응을 못한 것 같습니다. 조금 짧았어요. 넣을 수 있을까요?
나이스! <laughs>
허허, 뭐 보기지만 뭐 조그맣게 저렇게 뭐 표시판도 있는데요. 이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가 그렇게 짧진 않습니다. 파파이브 약간 어려운 홀입니다. 좀 멀어요. 좌측 우측 다 공간 넓습니다. 세게 치셔도 됩니다. 아, 적당히 간 것 같고요. 보시면 이 오른쪽이 다른 홀인데 다른 홀에도 뭐 오비는 아니니까 칠 수 있죠. 굉장히 넓은 겁니다. 편안한 파파이브 홀이에요. 오우, 상태가 뭐 어우 좋아요. 상태 좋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오른쪽이 넓기 때문에 그냥 치시면 되고요. 음, 얼마 안 남았네요. 오, 잘 들어갔어요. 야, 오늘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. 오, 버디 찬스. 버디가 근데 그린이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. 에이, 지나가지도 못했어. 바보. 뭐 무난합니다. 혼자 치는 걸 보고 앞팀 태국 분들이 패스를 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쳤는데 잘 쳤어요. 야, 사람들 보고 있는데 잘 치기 쉽지 않은데 계속 쳐다보는 건 뭐 붙었단 얘기입니다. 야, 이거는 무조건 넣어야 되는 버디 펫이에요. 태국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어요.
아,
아이고, 아, 이 골프에서 멘탈은 정말 중요합니다.
오케이.
아, 조금 급한 마음에 어렵지 않은 파포홀입니다. 저 우측 벙커 얼마 안 지나면 넘어가요. 이백 야드만 치면 넘어갑니다.
아, 띠 나이과.
좌우가 상당히 넓어서 편안한 골프장이에요. 어우, 보시기에도 뭐 엄청 넓잖아요. 세컨 샷도 한 군데는 살아날 때가 있습니다. 어, 근데 뭔가 괜찮은 것 같아요, 컨디션이.
어,
어, 야, 근데 약간 운 없는 곳이네요. 여, 여, 아이고, 아이고, 어, 조금밖에 안 내려갔네요. 다행입니다. 골프장이 무난합니다. 보기 플레이어들 추천드립니다. 핸디캡 일 번 홀인데 세컨 샷가 좀 어려워요. 저 나무 라인 쪽으로 치시면 됩니다. 드라이버는 엄청 넓고 여기가 문제인데 저 핀 쪽으로 치면 큰 구덩이, 원래 해저드 같은 게 있어요. 저 우측 벙커 쪽으로 밀어쳐야 됩니다.
상태가 약간 그런 곳이 있죠. 뭐 이 가격대에서는 좀 감수를 해야 됩니다. 어, 손으로 잘, 잘 쳤어요. 적당합니다. 어우, 어, 그린 상태 뭐 상당히 훌륭합니다. 그린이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간혹 여기 그린이 굉장히 빠른 날이 있어요. 그런 땐 또 그런 나름대로 재밌습니다. 오늘은 그렇게 빠른 컨디션은 아니에요.
아유.
아이 참, 퍼팅을 못하네요. 파쓰리가 긴 홀이 꽤 있습니다. 왜냐하면 화이트가 육천육백이 넘어가는 골프장이기 때문에.
오케이.
하지만 좌우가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. 어우, 뭐 잘 올렸습니다. 이 정도면. 오늘 컨디션이 괜찮아요. 이런 거 하나 넣으면 좋은데. 아, 아하, 어우, 잘 흐르죠? 뭐 요런 퍼팅을 못해서는 뭐 얘기가 안 되는 거고요. 잘했습니다. 파. 이 골프장에서 기억나는 홀 중 하나입니다. 저 오른쪽에 희한한 큰 그라스 벙커가 있어요. 글로 가면 안 되고요. 원래 여기는 한 이백삼십, 이십 쳐야 되는데 저는 혼자니까 저 나무를 보고 쳤습니다. 저 나무가 굉장히 방해가 되거든요. 요 나무 근처에 오면 요렇게 방해가 됩니다. 차라리 요 나무 전이 나아요. 나무를 넘기려면 한 이백육십 캐리 이상은 쳐야 되고요. 지금도 약간 나무가 저 가지가 조금 걸리는데 나뭇잎 맞고 살짝 왼쪽이에요.
너허.
아, 아깝다. 요렇게 요, 요, 요 그라스 벙커 보이시죠? 요 오른쪽으로 치면 요 그라스 벙커에 빠져서 아예 짧게 친 다음에 한 팔 번, 구 번 백오십 야드 샷을 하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이 홀은 특징이 이 그린 근처가 상당히 까다로워요. 핸디캡이 있는 홀이란 뜻이죠. 요 퍼팅 하실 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. 오, 이 정도면 잘한 겁니다. 요 홀은 그린이 굉장히 재밌고 어려워요. 기억나는 홀입니다. 오, 나이스 파. 이 홀도 그린 근처가 어렵습니다. 페어웨이는 상당히 넓은데 벙커가 있어가지고 실제로 칠 수 있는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. 하지만 지금은 그 벙커를 잘 넘겼고요. 세컨 샷을 잘해야 됩니다. 이 홀이 그린이 어렵거든요. 어, 근데 나름 뭐 부드럽게 잘 쳤습니다. 아, 하지만 아유, 엄청 짧았네요. 요 두 홀, 팔 번, 구 번 홀은 그린이 좀 어렵습니다. 경사가 희한하게 많아요. 아, 야, 어려운, 어려운 파펫이네요. 아, 요런 펫 조심해야 됩니다. 이 골프장 짧은 펫이 쉽지가 않습니다. 몇 홀, 몇몇 홀은. 아하, 역시. 아이, 이 골프장이 상당히 무난한데 이 골프장 컨디션이 약간 안 좋을 때도 간혹 있어요. 하지만 뭐 오늘은 컨디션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벙커에 빠졌지만 모래가 딱딱해 가지고 나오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그린 주변 뭐 편안하고요. 연습하기 아주 딱 좋은 그린 근처에 어프로치 연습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퍼팅이 뭐 무난합니다.
아하.
나이스 파. 재미있는 파포홀입니다. 벙커 안에 나무를 심어놨네요. 벙커에 들어가면 막 가죠. 그래가지고 친다는 게 좀 많이 땡겼습니다. 땡겼지만 뭐 그래도 솟아날 구멍이 바닥으로 보이죠. 골프장 레이아웃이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에요. 말씀드렸다시피 이 태국의 골프장, 좋은 골프장들 많이 설계한 설계가입니다. 어우, 그린 상태 뭐 훌륭합니다. 어, 좋다. 재밌습니다. 그리고 뭐랄까 좀 편안한 맛이 있네요. 날씨가 좀 흐린 관계로. 조금 어려운 파파이브 홀입니다. 길기도 하고 약간 어려워요. 아, 저 우측으로 붙였어야 되는데 조금 땡기니까 야, 요거 문제다. 요거 돌려쳐야 됩니다. 나무를 손으로, 어우, 손으로 잘 말았어요.
오케이.
어우, 잘 말았습니다. 군데군데 뭐 안 좋은 데가 있긴 합니다만은 뭐 요런 정도야 뭐. 오우, 나름 뭐 괜찮게 친 것 같습니다. 계속 쳐다보고 있네요. 요 홀은 아무래도 핸디캡이 좀 있는 홀이다 보니까 그린 근처가 약간 난이도가 있죠. 홀 경사도 심해 보이고 벙커도 쫙 파놓고, 아, 뭐 훌륭합니다. 이 정도면 정말. 그린의 좌측에 올렸는데 야, 경사가 만만치가 않아요. 딱 보기에도 이 곡선 라인으로 확 휘게 생겼죠. 자, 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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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와우.
어우, 그린 좋습니다. 아, 훌륭합니다. 골프장 훌륭해요. 이 정도면. 퍼팅이, 어휴, 나이스.
오케이.
파타야에 있는 스물여덟 개 골프장 중에 여기가 열 번째 안에 든다거나 그런 골프장은 아니지만 골프장을 선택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이유들이 있습니다. 어느 쪽에 사람이 좀 많다거나 거긴 왠지 가기 싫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이 파타비아 골프장도 저도 여기가 일 순위는 아닙니다만은 이런저런 이유로 선택할 때 자주 선택되는 곳입니다.
아우.
일단 약간 멀어서 사람들도 좀 별로 없는 경우가 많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태국말이 좀 가능하기 때문에 전화해가지고 좀 사람이 없냐 그렇게 물어보고 갈 적이 많은 골프장입니다.
어우. 똑잘.
막상 와보면 뭐 골프장 괜찮아요.
핸디캡 무난한 홀이고요. 좌우 넓어서 편안하고 좋은 공도 쓸 수 있습니다. 공 잘 안 잊어버려요. 여기 보시다시피 물이 별로 없잖아요. 오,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계속 쳐다보네요.
아,
오, 뭐 그린 근처가 정말 어프로치 연습하기 딱 좋습니다. 너무 쉽지도 너무 어렵지도 않은 잘 붙여서 올린 버디 펫입니다. 아, 근데 넣기엔 조금 멀긴 한데 버디 펫이라 기대를 해봅니다. 버디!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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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야,
어우. 아, 아주 뭐 퍼팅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이 골프장. 오, 나이스. 아, 그리고 스타트 때 제가 글자로는 써놓을 텐데 이 골프장의 그늘집의 음료와 음식값이 특이하게 비싸요. 거의 무슨 시암 월드나 플랜테이션 금액을 받습니다. 아주 특별합니다. 이 골프장만 그래요. 아마 뭐 특별한 무슨 뭐가 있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처음에 약간 기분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.
아, 싼.
여기 오시기 전에 물을 한 병 가져오시던지 아니면 물 한 병만 사고 마실 거나 먹을 거를 조금 치사하지만 싸갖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오,
이거 잘 골프 치다가 그늘집 들어가가지고 계산하는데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달라 그러면 약간 기분 상하거든요. 뭐 캐디들도 사주고 그랬을 때 보통 뭐 한 세네 명이서 치면 한 이삼백 바시면 되는데 여기는 무슨 뭐 한 사오백 밧 나올 때가 있어요.
오케이.
그래서 다시 물어보면 각각의 값이 비쌉니다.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아주 어려운 핸디캡 이 번 홀입니다. 저는 이 홀이 제일 어렵더라고요. 길어요.
어, 과, 여마.
약간 오르막에 길기 때문에 거의 세컨 샷이 이백 야드 정도 남습니다. 뭐 파파이브 홀 느낌이죠. 라이도 뭐 그렇게 좋진 않네요.
아, 싸이.
아, 좀 땡겼다. 다행히 그린 주위가 긴 홀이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하지만 저 핀은 핀이 그린에 못 올라가서 어프로치해서 붙이는 게 만만치 않은 홀이에요.
아, <laughs> 스핀이야.
아, 저 내려가야 되는데 못 내려갔습니다. 뭐 핸디캡 일, 이 번 홀 보기는 뭐 항상 저는 뭐 준비되어 있습니다. 못 넣으면 보기죠 뭐.
아이, 참나.
아우, 아깝다. 그리고 혹시 이 트레저 힐과 그린우드 이 골프장 세 개가 사실은 붙어 있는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 삼십육 홀을 계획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, 그거는 조금 곤란한 게 이 골프장들의 그 식당이 쓸만하지가 않고 각 골프장의 거리가 붙어 있지만 입구가 희한하게 생겨가지고 한 이, 한, 한 이십 분 가야 돼요.
아이, 닛너이 꽈. 에헤. 야,
각각 골프장에. 직선거리는 바로 앞인데도 그런 곳은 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이 세 군데 중에 식당은 이 골프장이 제일 낫습니다.
오케이.
마지막 파파이브 홀입니다. 요 파파이브 홀은 조금 재밌게 생겼어요. 세컨 샷이.
아,
드라이버 칠 공간은 뭐 꽤나 넓어가지고 별 문제가 없는데, 안 보이지만 저 우측에 보이는 나무 라인 바로 앞에 아주 좁은 배수로 같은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굴러가면 공이 빠집니다. 그거 주의하셔서 세컨 샷을 구사하셔야 됩니다.
아이, 리오과.
아, 저는 아, 약간 밀렸어요. 요 배수로입니다. 요 배수로가 있어가지고 저 배수로가 안 보이기 때문에 뭐 대충 치다가 저 배수로에 빠지는 그 맛이 가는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. 아, 약간 풀이 긴 오십 야드 샷, 아이고, 아, 오늘 좀 손 좀 잘 된다고 썼다가 망했습니다. 벙커에 빠졌어요. 벙커샷도 보여드리게 되네요. 마지막 홀에. 벙커는 모래가 굵은 편이기 때문에 나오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. 아, 근데 살짝 길었습니다. 아, 파로 마무리하기에는 조금 머네요. 하지만 한번 뭐 기대를 해봐야죠. 오,
오!
오우, 나이스 퍼팅.
<laughs> 야, 오케이.
야, 마무리 좋습니다. 라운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페어웨이가 넓고 해저드도 없어서 공도 잘 안 잃어버립니다. 그린 빠르기 적당하고 그린 주변 어프로치도 연습으로 딱 좋아요. 최저가 라인 골프 중에선 뿌딸로앙과 더불어서 초중급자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가성비 특 A급 골프장이고 사전에 부킹 상황만 체크해 보신다면 즐거운 라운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.